제가 좀앞해서 일단, 팀원한테 퍼블을 선물을 하고, 요

이거지! 어씨! 이제 정글 개망했고? 이거지! 얻어줄래? <laughs> 얻어줄래? 잘 살아! 꺼져줄래 잘 살아 오어 2차 타워 접어야 돼 아, 설마 억제 빌리냐? 아니지? 어 어깨 줘야 돼 이거. 어, 뭐. <목소리도> 아 오위도 다잘 먹었네네. <목소리도> 나이스. 징크스만 살려봐, 징크스만. 아이당어쩔 와... 거야, 미친. 어, 이건 좀. 야, 다 일어나. 다 일어나. 일어나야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 o n t know. 나 d o n 나 k n o 나 I don't k n 씨, 아, 진짜, 씨. 나조자버려 조자 그냥! 조자버려조자버려 이거! ᄉᄇ, 다 들어가! 들어가, 이거! 갔다! CG. 카드라키, 씨! 나무를. 고생했어요. 에. 야, 이게 게임이지, 아 MVP 쿼드라킬 제가 지금 한300 아니 지금 170판 하면서 쿼드라킬 처음 해봅니다 참고로 아